북이스라엘 여로보암 2세 시대가 북이스라엘에게는 최대 전성기였습니다. 전무후무한 번영을 누렸다고 해도 전혀 과언이 아닌 아주 복받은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 2세 이후 30여 년 만에 네 번이나 쿠데타가 일어납니다. 그래서는 나라가 혼란에 빠지고 백성은 도탄에 빠지게 됩니다. 결국은 앗수르의 침공으로 인해서 나라가 멸망하게 됩니다. 불과 몇십 년 만에 그 엄청난 부귀영화를 누리던 나라가 그만 쫄딱 망해서 앗수르의 식민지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들에게 주셨던 그 축복의 기회를 죄악의 기회로 만들어서 나라가 망한 것은 남의 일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3.1절입니다. 94주년 된 것 같습니다. 1919년 3월 1일 일제의 온갖 탄압과 착취에 항거해서 전국에서 독립을 외쳤던 만세운동을 기념하는 그런 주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나라의 소중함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이 시대에 우리가 누리는 이 번영과 그리고 미래의 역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우리가 함께 좀 고민도 하고 생각하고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나라의 지금 형편은 놀라운 발전과 성장을 이루었고 경제 규모로 보면 200개도 넘는 나라 중에서 거의 11번째 정도 간다고 하니까 엄청난 겁니다. 6.25라고 하는 전쟁의 그 잿더미 속에서 몇십 년 만에 이렇게 일어선 나라는 세계 도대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유일한 나라입니다. 마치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2세가 통치하던 시대와 똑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런저런 위기에 관한 소식들이 들려옵니다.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또 인간으로서 인간성의 문제, 또 윤리의 문제, 북한이 우리를 핵으로 위협하고 있는 문제, 여러 문제들 속에서 우리는 위기감을 조금씩 조금씩 느끼고 있는 게 사실이기도 합니다.
놀라운 경제 성장으로 풍요해지고 타락했던 모습과 교만해진 모습이 여로보암 2세 이후의 북이스라엘 상황하고 거의 유사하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무시하고 함부로 하고 육체의 만족을 위해서 사는 시대상이 지금 우리 시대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그 시대가 어땠을까요? 구체적으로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 시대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북이스라엘의 그 당시 모습 어땠느냐? 1절 말씀 읽지 않았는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거민과 쟁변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아멘. 자, 뭐가 없다고 그랬어요? 진실이 없대. 진실. 그 다음에 뭐가 없습니까? 인애가 없대요. 그 다음에 뭐가 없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고 했어요. 진실이 없어진 세상은 위기에 빠진 겁니다. 진실이 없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어때요? 진실이 자꾸 줄어들어요. 진실한 사람이 많지 않은 세상이 되어가고 있는 것이 사실은 북한 핵보다 더 위험한 겁니다. 인애가 없고, 인애라고 하는 것은 따뜻한 마음이죠. 인애라고 하는 말은 원어로 헤세드인데, 헤세드는 은혜예요. 은혜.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도 없고, 그리고 사람을 향해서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없다. 점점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 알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지식도 이들이 버렸다고 그랬어요. 또 이 호세아서 4장 2절 말씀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저주와 사유와 살인과 투절과 간음뿐이요 강포하여 피가 피를 뒤대임이라. 아멘. 이 말씀을 보니까 저주하는 사람들이 사람을 저주하는 그랬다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을 저주하고 사위한다고 하는 것은, 사위라고 하는 말은 거짓말해서 속이는 거예요. 사람을 거짓말해서 자꾸 속이고, 그리고는 살인, 투절이라고 하는 말은 남의 물건을 몰래 훔치는 걸 말해요. 남의 물건 몰래 몰래 다 훔치고 빼내고 이렇게 하고, 간음과 그 다음에 강포하여 피 흘림이 연속이었다. 뒤대임, 계속해서 피 흘리는 일이 아주 강팍해져 갖고 사람들이 사람을 해치고 하는 일로 인해서 피 흘리는 일이 그치질 않았다. 그 다음에는 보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버렸다고 했고 제사장들의 율법을 잊어버렸다고 했습니다. 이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레위인 제사장 제도를 폐지했어요. 그리고는 누구든지 원하면 제사장이 되는 그런 제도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생기느냐 하면 제사장으로서의 전통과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아무나 제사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제사장이 되려는 사람들이 왜 제사장이 되려고 했느냐 하면 이 시대가 풍성한 시대고 제약이 넘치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죄짓고 또 속죄제를 드렸어요. 그래서 속죄제가 많았던 거예요. 속죄제가 많아지니까 제물이 많아지고, 그 제물이 많아지니까 제사장들이 부를 누리게 됐어요. 그러니까 제사에는 관심이 없고 뭐에만 관심이 있어요? 제밥에만 관심 있는 제사장들이 세워지게 되는데 보니까 괜찮아 보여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제사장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어떠냐 하면 율법을 알지 못했고 사명감도 없었어요. 율법을 레위족들은 어려서부터 제사장으로서의 훈련을 시켰고, 그리고 율법을 공부했고 제사장의 직무를 배웠는데 이들은 그런 게 되지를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율법을 모르고 또 사명감은 전혀 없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도 제대로 드리지 못했으며 이 경제적인 부흥과 함께 좋은 대접을 받아서 부를 축적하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더군다나 가나안 토착 신앙과 결탁을 하면서 다산, 그런 동물이든 사람이든 하여튼 많이 새끼를 낳아야 번성하게 되니까 이 다산과 관련해서 그 가나안 신전가에 있는 그런 불의한 자들과 함께 이렇게 토착신앙과 결탁하고 융합하는 그런 일들이 두드러지게 나타났던 타락한 시대였습니다. 백성에게 하나님을 제대로 가르쳐야 하는데 가르칠 만한 지식이 제사장들에게 없었어요. 단지 자신들이 누릴 것에만 집착하고 무책임했던 시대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사장이 되어서는 안 될 사람들이 얼떨결에 다른 목적으로 그렇게 제사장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는 제사장들에게 주어지는 부와 권력을 누리려고 했고, 그들이 실제적으로도 그렇게 권력을 누렸고 힘을 가진 사람들과 결탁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죄가 많으면 제사가 많아지니까 수입이 늘어나니까 점점 죄를 오히려 제사장들이 조장하고 죄짓게 만드는 이런 아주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이 시대에 일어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호세아서 4장 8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저희가 내 백성의 속죄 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저희의 죄악에 두는도다. 아멘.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하면, 백성들이 죄를 많이 지어야 재물이 많아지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백성들이 죄 질까 이렇게 했다는 게 이게 참 있을 수도 없는 일이 일어났던 거죠. 제사장이 죄 짓지 않도록 지키고 가르치고 해야 하는데 오히려 제사장이 죄를 짓도록 만들어서 자기들의 수입을 늘리려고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사장들만 이랬는가? 아니에요. 백성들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들도 하나님을 버렸고 우상을 섬겼으며 타락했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안정된 생활을 하면서 물질의 풍요와 또 그들에게 주어진 부가 결국은 그들을 타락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려고도 하지 않았고 우리에게 더 이상 하나님은 필요하지 않다고 알고 있던 섬기던 하나님마저도 내어버리는 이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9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일반이라. 내가 그 소행대로 벌하며 그 소원대로 소위대로 갚으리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제사장이나 백성이나 어떻다고요? 어떻다고? 일반이라. 같다는 얘기 아닙니까? 같다 그랬어요. 결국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을 버리시겠다고 말씀하셨고, 또 말씀이 내가 그 소행대로 벌하며 그 소위대로 갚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결국 북이스라엘은 더 이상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이제 그들은 멸망하게 되어졌습니다. 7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저희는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저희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아멘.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번성하면 번성할수록 어떻게 했느냐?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하게 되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느냐? 너희가 내가 준 축복 때문에 번성하여 이렇게 죄짓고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면 그럼 방법은 하나예요. 축복을 거두시는 것밖에 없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서 펴신 축복의 손을 거두게 되니까 그들에게 주어진 영광과 영화가 변해서 수치스러운 일이 되어지고 말았다 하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도다. 6절에 그렇게 말씀하시고 호세아 선지자는 탄식하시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와 너무나도 비슷하여 소름이 끼칠 정도예요. 이 시대가 정말 우리 시대하고 똑같구나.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시기 직전의 시대가 거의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노아 시대도 그랬고 소돔과 고모라도 그랬어요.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그들의 모습은 어땠는가? 죄악이 관영했다, 가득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 호세아서 5장 끝절 15절을 한번 읽으려고 그러는데 여러분 한 장만 넘기면 되니까 한번 펴보세요.
우리 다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서 저희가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기다리리라. 저희가 고난을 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여 이르기를. 아멘. 이 말씀은 장을 바꿔서도 계속 진행이 됩니다. 여기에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서 저희가 그 죄를 어떻게 하고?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뭐 하신다? 기다리신다 그랬어요. 우리가 이 시대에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누리다가 우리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넘겨주는 것은 이건 우리들의 죄입니다. 우리들의 후손들이 죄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서 저희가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기다리리라. 지금 이 시대가 하나님은 기다리는 시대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뭐 하기까지? 뉘우치기까지. 우리가 뉘우치기까지 하나님은 그냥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지금은 하나님이 기다려주시는 때다. 아멘. 지금 기다려주시는 때. 뭐 하라고? 회개하라고. 뉘우치라고. 그 죄를 회개하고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때다. 뉘우친다고 하는 말은 지난날의 잘못을 회개하고 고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복을 누리며 게을러져서 하나님을 알기를 연구하는 일에 게으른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해서 제대로 가르치지 않은 것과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을 잊은 것과 버린 것, 그리고 향락을 위하여 타락한 것을 고치라고, 뉘우치고 고치라고 지금 기다리고 계신 때입니다. 회개하고 돌아와라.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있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면 어떻게 하시는가? 6장 1절 말씀을 우리 같이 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주님이 치시도록 찢으시도록 하면 안 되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알게 하심에도 불구하고 깨닫고 뉘우치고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찢으셨다. 찢으신다는 거예요. 이건 뭘 얘기하는 거냐 하면 사자가 그 먹이를 물고 발로 누르고 찢어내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끔찍한 일이죠. 우리를 치셨으나 찢는 것과 치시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우리가 버려두면 안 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찢으시도록 그리고 치시도록 두면 그땐 망하는 거예요. 망하면 우리 시대에 그럴는지 우리 다음 세대에 그럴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우리가 지금 깨닫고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도로 낫게 하실 것이고 우리를 치셨으나 도로 삼매 주신다. 어? 꿰매 주시고 싸매 주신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사람은 얻어맞은 다음에 깨닫는 것이고 지혜로운 사람은 얻어맞기 전에 깨닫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깨닫고 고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와 우리는 어떻냐? 우리 시대는 오히려 북이스라엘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은 시대입니다. 먹을 것이 풍부하고 시대가 발전하고 인간이 살기 편해졌고 그리고 권력 앞으로 사람들이 몰려가지만 정직한 사람을 보기는 어렵습니다. 교회 안에 특권층이 생겼으며 하나님의 영광과 백성보다는 개인의 축복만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 적지 않은 것이 현실이에요. 응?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나도 그 속에 있는 사람들 중에 하나구나 이렇게 마음을 찔러왔어요. 교회가 교회로서의 사명을 다한 일에는 무관심하고 나라와 백성에게 관심이 없는 모습이 되어가고 있다고 해도 전혀 과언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 함께 우리의 모습을 뉘우치고 하나님께서 찢으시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치시지 않도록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5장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주릴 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말씀하시고 있어요. 무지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응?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버리시기 전에 우리 모두 회개하여 하나님을 배워 알며 제대로 가르치며 죄에서 돌이킬 때에 이 민족이 다시는 이런 슬픈 비극 가운데 빠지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은혜 베푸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 하면 여호와를 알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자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도 못하게 되고 그 우리 마음대로 세상 풍조를 따라서 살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도 깨닫지를 못해 감사할 줄도 모르고 오히려 그것 가지고 함부로 살죠. 에스겔서 28장에 보니까 네 무역이 많음으로 네 가운데 강포가 가득하여 네가 범죄하였도다. 너 지키는 그룹아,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에스겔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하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함부로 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이 나라가 점점 강팍해지고 있습니다. 상상할 수도 없었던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생명을 도무지 귀하게 여기지를 않습니다. 물질 만능의 시대가 됐고 물질이 곧 신이 되어버린 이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주신 사명에는 별 관심이 없고 그저 자리 다툼에 열심인 모습을 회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보다는 개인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누리려고만 하는 것도 부인할 수 없는 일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에는 인색하고 육신의 즐거움을 위해서는 아낌없이 쓰고 있는 것이 지금 우리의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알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쓸모없는 정보와 지식을 자랑하고 탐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 6장 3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여호와를 알자는 것이에요. 여호와를 알자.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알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연구해야겠죠. 하나님을 연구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또 공부하고 부지런히 그렇게 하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주권자이시며 심판자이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심판하시면 북이스라엘처럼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민족을 지금 지켜보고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들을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 교회의 지도자들과 성도들을 지켜보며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돌아오기를, 뉘우치기를, 하나님을 제대로 가르치고 제대로 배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나라 잃은 백성은 치욕과 고통과 처절함에 빠지게 될 수밖에 없고 후손들에게는 부끄러운 역사를, 고통스러운 역사를 남겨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아들, 딸들에게 이런 부끄러운 역사를, 그리고 그 수치스러움을 다시 다시 내어주어서는 안 됩니다. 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이렇게 망하면 안 되죠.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살리시고 하나님의 섭리를 위해 축복하시며 번영하게 하시고 다시는 이 민족과 이 나라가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